네, 오늘이 22년 6월 4일입니다. 자, 오늘도 후둑지근한데요. 계곡가에 나와 봤습니다. 자, 이 계곡가에 지금 는쟁이냉이는 이렇습니다. 조그만 새싹들이 올라오는 것 같고요. 아, 여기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는쟁이냉이가 아닙니다. 확인을 하려면은 여기서 한 장을 뜯어서 비벼서 냄새를 맡아 보면은 아, 그냥 좀 풀비린내 그런 것만 납니다. 긴 병꽃풀입니다. 근데 는쟁이냉이하고 아주 비슷하죠. 그러면 는쟁이냉이가 여기 잎이 하나 있네요. 여기 바로 는쟁이냉이인데, 자, 한번 볼까요? 아주 비슷하죠? 근데 얘는 잎맥이 뚜렷하게 보이는데 얘네들은 거의 안 보이네요. 그럼 제가 요거를 비벼서 벌써 잎이 좀 두꺼워요. 찰져 보여. 찰져 느낌이. 아우, 냄새가요, 진한 냉이 냄새하고 겨자 냄새하고 와사비 냄새 섞어놓은 냄새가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아, 감탄스럽습니다. 냄새가. 네, 얘는 바로 김병꽃풀. 자, 조금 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는 이런 계곡 쪽에는 궁궁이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다 궁궁이에요. 궁궁이가 엄청나게 많고, 여기 멸가치도 많은데, 아, 이게 파리풀이 있으면은 이 근처에 잘 찾아보면은 영아자도 있다는 얘기네. 남산 제비꽃도 보이고요. 아, 영아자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파리풀들이 많이 있네요. 파리풀, 파리풀. <laughs> 여기 보입니다. 영아자가 있습니다. 와, 여기는 여기 얘가 있어요. 얘가 바로 영아자입니다. 자, 잎이 엇났죠? 엇나 있고, 그 다음에 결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잎자루에 날개가 있습니다. 자, 긴 하트형입니다. 네 가지 조건을 다 갖췄습니다. 얘는 100% 영아자입니다. 자, 이런 뭐 꺾어보나 마나요? 100%입니다. 영아자입니다. 영아자. 볼까요? 아, 밑에가, 야, 뿌리가 튼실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 보니까 내년에는 시중 뿌릴 것 같아요. 예. 자, 영아자 찾았고요. 자, 이쪽으로 조금 더 움직여서 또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영아자는 아니고 파리풀이고요. 여기 얘가 있네요. 얘가 뭡니까? 얘는 터리풀입니다. 얘는 데쳐서 쌈으로도 먹을 수 있고요. 나물로 가능하고요. 근데 호불호는 있습니다. 자, 얘는 터리풀인데 얘를 보니까 아, 박쥐나무 잎이 생각이 납니다. 한 2년 전에 저쪽에 한 15m 정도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그 박쥐나무가 있었어요. 커다란 개체가. 일단 한번 지금 꽃 피는 시기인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저쪽으로. 네, 일단 근처에서 박쥐나무 있는 그 근처에서 카메라를 다시 켜겠습니다. 네, 계곡에서 10여 미터 올라왔습니다. 자, 이게 뭐가 있나 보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아리가 있네. 저기는 바디나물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바디나물이고, 여기도 바디나물이 있고요.
여기 뭐 커다란 개체 어수리도 보입니다. 어수리도 있고요. 밀나물, 선밀나물, 투구꽃도 보이고요. 까실 쑥부쟁이도 보입니다. 어우, 여기는 얘 뚫고 들어가려면, 아유, 야, 이거 뭐네. 천남성이네. 아, 여기 조그만 개체에 박쥐나무가 보입니다. 그렇다면 큰 애도 있다는 얘기죠. 생강나무도 있고요. 아, 여기 어수리도 있고 뭐 다양하게 보입니다. 파리풀도 있고. 아, 이건 누리장나무네. 까실쑥부쟁이, 누리장나무, 천남성. 요거 인상 아닙니다. 산삼, <laughs> 독초, 천남성. 아, 여기 생강나무가 있는데 저쪽이 지금 박쥐나무가 보여요. 이걸 가져가서 한번 대볼게요. 자, 이놈을 박쥐나무에다가 한번 대보겠습니다. 자, 제가 봐놨던 박쥐나무가 한 3m 정도는 되겠네요. 자, 지금 박쥐나무 밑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3m가 넘겠어요. 엄청 크죠? 자, 얘는, 자, 박쥐가 날아가는 것 같나요? 자, 박쥐가 박쥐가 날아가는 모습하고 비슷하네요. 자, 생강나무하고 틀린 게 뭐냐면 얘는 꼬리 부분이 이렇게 빼쭉해 가지고 휩니다. 이런 식으로 꼬리 부분이 이렇게 휘어요. 근데 생강나무는 꼬리 부분이 뭉퉁해요. 얘하고 비교하면은 차이가 많죠. 얘가 생강나무, 얘는 박쥐나무입니다. 자, 얘는 관절염에 효능이 있다고 하죠. 자, 관절염, 또 중풍에도 요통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쳐서 쌈 또는 나물로 가능한 박쥐나무입니다. 자, 지금 꽃을 필 시기죠. 꽃이 몇 개가 보입니다. 자, 이건 꽃봉오리고요. 여기 꽃이 이렇게 펴 있는데 조금 더 이쁜 꽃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에 꽃이 많이 펴 있네. 저쪽으로, 안쪽으로 보이시나요? 자, 가까운 애, 잘 보이는 애. 자, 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얘가 바로 박쥐나무 꽃입니다. 자, 이쁘죠? 자, 옆에 또 하나가 곧 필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박쥐나무 꽃을 못 보신 분들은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며칠 내로 많이 필 것 같은데 비만 오면 아주 이쁘게, 더 이쁘게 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계곡을 거쳐 산 위로 올라와서 박쥐나무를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3m가 넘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